삼십 일 캠페인 솔로몬의 지혜 십칠 일차 구, 십과 삼 번 문제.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아이는 보호장치로서 무엇을 발전시키게 됩니까? 그리고 그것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습니까? 어린 시절의 파괴적인 양육은 어린 아이에게 자신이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게 하며 자신의 느낌과 개성은 좋은 것이 아니라고 믿게 합니다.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아이는 보호장치로서 거짓된 자아를 발전시키게 됩니다. 이 거짓된 자아는 남을 기쁘게 하는 사람, 전과목이 A인 학생, 교실의 익살꾼 등의 모양을 하거나 또는 자신의 참된 자아를 숨기는 다른 많은 가면들을 쓰게 됩니다. 이 문제를 대면하지 못한다면 그 아이는 계속 가면을 쓴 채 성인이 되고 결국 참된 자아는 은폐되게 됩니다. 성인으로서 가면을 쓴 사람들은 겉으로 볼 때 매우 성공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내면적으로는 커다란 외로움과 우울함, 공허감, 죄책감, 수치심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로버트 영은 지난 육십 년 동안 헐리우드에서 가장 사랑받고 주목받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사십 년대에 빌비데레시라는 영화에서 클리프톤 웨브라는 아버지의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인기 드라마인 아버지는 가장 잘 안다에서 사랑 많고 믿음직한 아버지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마커스 웰비 박사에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의사 역을 했습니다. 그를 보면 안정되고 이성적이고 내적으로 평온한 사람이라고 생각될 것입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그는 팔십삼 세의 나이에 차고에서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그것이 우연히 발견되어 병원으로 후송되어 생명은 건졌으나 정신치료를 받겠다는 것에 동의한 후에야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병원을 떠나면서 그는 자신이 알코올 중독자였으며 조울증과 싸워왔음을 고백했습니다. 영화와 텔레비전에서는 행복하고 정상적으로 보였지만 현실 생활에서는 철저하게 비참한 상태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출연한 영화 속의 인물들의 가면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안으로는 감성적으로 죽어가면서도 겉으로는 거짓된 자아를 내세우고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내면의 어린 아이에 관하여 쓰여진 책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단 어린 아이의 참된 자아가 부모들에 의해 상처를 입으면 그 아이는 성인이 되었을 때 자신을 진심으로 돌보아주고 건강한 삶을 회복시켜줄 부모를 찾으면서 보낸다고 합니다.
부모에 대한 이 필요는 대개 무의식적인 것으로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출됩니다. 예를 들면 직장 상사가 아버지와 같은 인물이기를 바란다든지 배우자가 자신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기를 기대한다든지 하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대한 이런 주장들이 던져주는 암시는 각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난 과거의 일들과 그 일이 일어난 이유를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사람이 자신의 어린 시절에 관한 진실을 바로 본다면 내적인 상처는 치유될 수 있고 참된 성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